아, 근데 내가 이거 좀 제대로 못해.
어떤 거?
You're my,
내가 맞춰나간 내 세상이 커져갈수록 텅 빈 너전함을 느꼈었지만 어떤 부분인지도 이런 모양일지도 나조차 알지 못했었지만
You're my missing puzzle piece. 드디어 맞춰진 듯. <laughs>
떠나있던 맘 내 상처까지. 네, 이렇게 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sorry.
엔시티 드림의 Missing Puzzle까지. 아, puzzle piece네. <laughs>
<laughs> Missing 퍼즐을. 와, 이건 좀 심각한데요?
네, 너의 자리 듣고.
너의 자리?
아, 너의 자리 맞아.
아, 맞네 맞네.
나의 자리 맞아 맞아.
아, puzzle piece가 너의 자리구나. 이건 뭐야? 원래 있었나 이거? 아, 베꼈어?
베꼈냐고?
응.
아니, 원래 이걸 내가 안고 자는 베개가 하나 필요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맨날 이러고 자지.
이거 이게 커버가 없는 그거였나?